강남구가 중앙대학교와 관학 협력을 맺고 모바일앱 더 강남을 활용한 전통시장 활성화 프로젝트를 추진합니다. 중앙대 Business Creativity 강좌 수강생들은 6월까지 전통시장의 현대화와 디지털 전환을 위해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발굴한다는 계획입니다. 12일 발대식을 시작으로 이날 참여자들이 현재 문제점 분석을 위해 영동 전통시장과 강남 개포시장을 찾았습니다. 학생들은 현장에서 상인들을 인터뷰한 후 이를 토대로 새로운 방안을 찾아 더강남 앱과 전통시장의 접목 방안을 논의할 계획입니다.
강남구에 이미 나와 있는 잘 만들어져 있는 빅데이터라든지 사물인터넷을 통해서 학생들이 새로운 아이디어를 들여서 이 전통시장을 활성화하는.
구는 최종 과제의 실현 가능성과 사업 실효성을 바탕으로 더강남 앱 기능 보강 등 결과를 반영한다는 방침입니다. 4차 산업시대, 더강남 앱을 통해 지역 상권 활성화의 돌파구가 되길 기대합니다.
날씨를 거쳐 전부 다 훨씬 강해져. 먼 훗날 오늘 떠올려. Yeah.